편안한 발을 위한 효도템 효도로 준비한 발편한 신발 리뷰와 후기. 발 아파서 걷기 힘드셨던 어르신들 주목. 이제는 여성 컴포트화 이천이백칠로 편안하게 걸어보세요. 이 신발은 오십 대 어르신과 할머니들을 위해 특별히 설계되어 발의 불편함을 덜어주고 더 나은 걸음을 선사해줘요. 착용감이 정말 포근하고 발도 잘 보호해주니까 마음 놓고 일상 속 활보하실 수 있어요. 사이즈도 다양하고 생활방수 기능까지 갖춰서 실용성 최고랍니다. 효도 선물로 딱인데요. 사용 후기를 보면 시어머님께 드렸더니 편안함과 디자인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다고 하네요. 엄마가 웃으시면서 발이 편안하다고 하셨다는 말까지. 사랑하는 어르신께 이제 부담 없이 편안함을 선물하세요. 민트빛 가죽의 경량 슬립온 스타일과 실용성의 완벽한 조화. 스타일과 편안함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싶다면 여기 주목. 여러분의 고민은 이제 끝났어요. 유윤 슬립온 디더블유 십삼을 소개할게요. 이 신발은 경량 가죽이 주는 믿기지 않는 편안함의 민트 컬러가 더해져 어디서든 시선을 사로잡죠. 벨크로형 잠금 방식으로 신고 벗기도 간편하고 논슬립 기능이 있어 안정성까지 챙겼답니다. 이 제품을 써본 사용자들은 통기성이 좋고 가벼운 신발이라고 만족감을 표현했어요. 발볼이 넓은 분들도 편하게 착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죠. 그리고 무지외반증 있는 분들도 아주 편하다고 하더라고요. 특히 벨크로 타입이라 부모님 선물로도 딱이에요. 지금 바로 유윤 슬립온 디더블유 십삼 경험해보세요. 스타일과 편안함, 실용성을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발걸음이 가벼워지는 순간. 혹시 무거운 신발 때문에 발이 쉽게 지치셨나요? 이제 메디플러스 에어메쉬 경량 운동화 엠디 칠로 경쾌하게 움직여보세요. 이 제품은 놀라울 정도로 가벼워서 마치 깃털을 신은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. 이브이에이 밑창과 벨크로 장식 덕분에 착용감은 최고, 스타일도 good! 여름철에도 통기성이 뛰어나 시원하게 신을 수 있답니다. 발에 땀이 차지 않아 하루 종일 착용해도 문제 없어요. 편안함과 스타일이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고 싶다면 지금 바로 메디플러스 엠디 칠을 경험해보세요.